1월 3일 월요일 뉴스데일리베스트는 대장동 개발 사업 관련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숨진 김문기 처장의 뺨을 때린 것으로 알려진 유동규 전 기획본부장 휴대폰에서 납득하기 힘든 새로운 통화 기록이 언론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유동규는 현재 이미 구속 기소가 돼 있는 인물인데요. 한국일보 단독 보도에 의하면 유동규를 기소한 검찰이 유동규 휴대폰에서 최재경 전 청와대 민정수석 그리고 박관천 전 청와대 행정관과 통화한 기록을 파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재경과 박관천 이 두 인물은 문재인이 아닌 박근혜 정부 당시 청와대에서 근무한 인물들이죠. 그럼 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 난감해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는 점을 잠시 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휴대폰은 지난해 9월 29일 검찰 압수수색 당시 유동규가 자신이 거주한 건지 거주한 척한 건지 모를 오피스텔 9층 창밖으로 던졌던 그 아이폰 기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검찰이 찾지 않았던 그 휴대폰을 유동규 오피스텔 인근에 설치된 CCTV를 분석해 10월 8일 찾아냈고 포렌식 결과를 검찰에 넘긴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동규가 박근혜 대통령 시절 청와대 사람들과 통화한 그 시점은 언제일까요? 그 시점이 참 기가 막힙니다. 검찰과 경찰은 유동규가 대장동 사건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고 검찰 수사가 시작된 후에 그 두 인물과 통화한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유동규는 그 두 사람과 각각 검찰 압수수색 일주일 전부터 하루 전까지 두세 차례에 걸쳐 수십 분 동안 통화한 것을 알아냈고 대부분 유동규가 먼저 두 사람에게 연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압수수색 전날에는 유동규에게 전화가 걸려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수사 상황은 검경이 언론에 흘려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일이죠. 수사처가 이 사실을 왜 지금에서야 언론에 터뜨린 걸까요? 우리는 바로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동규 휴대폰을 지난해 10월 8일에 찾았으면 벌써 세 달이 지난 건데 세 달 동안 뭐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서야? 라는 물음표를 우리는 던져야 한다는 것이죠. 최재경 전 수석과 박관천 전 행정관은 검찰과 경찰 간부 출신으로 둘 다 박근혜 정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사람이라고 불리기엔 다소 무리가, 아니 엄청난 무리가 있는 사람들인데요. 먼저 박관천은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파견 근무를 하던 시절 최순실과 정윤회에 대한 거짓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등에 칼을 꽂고 치명타를 안겨준 인물입니다. 또한 검찰 출신인 최재경 전 민정수석은 18대 대통령 선거 당시 박근혜 대통령 후보의 중수부 해체와 상설특검제 도입을 검찰을 대표해 강력하게 반발한 인물입니다. 2016년 최순실 사태와 관련해 청와대 비서진이 싹 다 교체됐을 당시 우병우 당시 민정수석의 뒤를 이은 사람이 바로 최재경입니다. 그런데 최재경 전 수석은 이명박 정부 말기에 이명박 당시 대통령 관련자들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상대 진영으로부터 받고 있던 상태였는데 그 때문에 이명박의 우병우를 데려왔냐는 공격을 받았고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지 단 5일 만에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결국 단 일주일도 직을 수행하지 못한 박근혜 정부 민정수석인데 이들을 유동규와 엮은 건 뭐겠습니까? 대장동 사건을 이재명에서 박근혜 정부 쪽으로 물타기를 하려는 것이겠죠. 정치 공작 하나는 정말 기똥차게 잘하는 게 민주당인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는 건 프로다운 면모가 좀 떨어지네요. 유동규는 자신을 겨냥한 수사가 시작되자 지난해 9월 중순 새 번호로 휴대폰을 개통했습니다. 이재명 측근인 정진상과 수차례 통화한 시점이 바로 이때인데 박근혜 정부 사람들과 통화 몇 번 한 걸로 이재명 측근인 정진상과 수차례 통화한 걸 가릴 수는 없겠죠. 지난해 10월 6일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은 국회 정무위 국정감사에서 정영학 회계사 녹취록에 등장하는 50억 약속그룹에는 권순일, 박영수, 곽상도, 김수남, 최재경, 홍모 씨가 언급됐다고 주장했습니다. 50억 클럽 6명 가운데 5명은 퇴직금, 고문료, 자문료, 금전거래 등 형태로 화천대유 측 자금을 받은 사실이 드러났지만 최재경 전 수석은 그동안 별다른 연루 정황이 없어 검찰 조사 대상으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불쑥 튀어나온 것인데요. 최 전 수석은 한국일보와 통화에서 유동규 씨를 잘 알지도 못하고 자주 통화하는 사이도 아니다라며 만일 통화했다면 변호사로서 원론적 수준의 법률 상담을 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유동규가 검찰 수사나 언론 보도에 대해 자문하자 있는 그대로 잘 대응하라는 취지로 조언했을 것이란 설명입니다. 최 전 수석과 달리 박관천 전 행정관은 그동안 대장동 사업 특혜 의혹과 관련해 전혀 거론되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박 전 행정관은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대장동 의혹은 여당이나 야당 게이트가 아닌 그냥 단지 기득권 세력의 게이트, 부정하게 돈을 받은 유동규 씨와 김만배 씨 같은 사람들은 다 처벌해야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규와의 통화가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 박 전 행정관 역시 과거 고향 지인의 소개로 유 씨를 알게 됐고 유 씨가 과거 경기관광공사 사장 시절 법적 자문 차원에서 통화한 것이 전부라며 대장동 사건이 터졌을 당시에는 통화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정부 사람들이 유동규랑 통화했대 라고 해서 뭐야, 대장동이 이재명이랑 관련했는 게 아니었네? 라고 속아 넘어가는 바보 같은 국민들은 없으시겠죠. 저처럼 해석을 심도 있게 하지 않는 언론 보도를 기사 제목만 대충 훑어보고 속아 넘어간다면 저들의 물타기는 성공한 셈이 되는 겁니다. 어떤 기사를 읽어보실 때 그 기사를 쓴 기자의 의도가 무엇인지부터 파악해 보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